안녕하십니까. 행복이 먼저다. 오늘은 미운 사람 마음에서 없애야 하는 4가지 이유에 대해서 몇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미운 사람 마음에서 없애야 하는 몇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다는 거죠. 자, 왜 우리가 사람을 미워하죠? 미운 짓을 하니까 미워하죠. 좋은 짓, 착한 짓 하면 우리가 미워할 이유가 없잖아요. 미운 짓을 하기 때문에 미워하는 것은 인간이기 때문에 당연한 겁니다. 미운 짓이라는 게 어떤 걸까요? 우리에게 상처를 줬다든가, 아픔을 줬다든가, 배신을 했다든가, 험담을 한다든가 등등등 우리의 감정에 깊은 상처를 준 그런 사람은 미운 짓, 이 미운 짓을 한 사람을 미운 사람으로 생각하게 되는 거죠. 미운 짓을 했기 때문에 미워하는 것 당연합니다. 우리가 뭐 성인군자입니까? 미운 짓 해도 나는 그 사람을 이해하고 포용할 거야. 그거 웃기는 소리라는 거죠. 그게 가능합니까? 미운 짓 한 사람은 싫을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근데 이 미운 짓 한 사람을 미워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인간이기 때문에 당연한 감정인 거죠. 근데 이 미운 사람을 가슴에 계속 두는 분들이 많으세요. 물론 얼마나 속상하고 얼마나 화가 나시면 계속 생각날까 그런 안타까운 마음도 있습니다만, 무슨 일상생활을 하더라도 이 미운 사람 생각나면 갑자기 일이 손에 잡히지도 않고 힘들어하고 그런 분들 얼마나 많으십니까? 쭉 인생을 살면서 우리에게 너무나도 미운 짓을 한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을 우리 마음속에서 빼내야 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첫 번째가 마음에 두면 닮아가고, 두 번째는 우리 격을 떨어뜨리고, 세 번째는 미래 지향적이지가 않고, 네 번째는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. 뭐 그럴듯한 얘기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, 그 하나하나 생각해 보면 미운 사람을 우리 마음속에 두면 우리 손해가 너무 많다는 거죠. 첫 번째 한번 봅시다. 닮아간다. 제가 일전에 한번 동영상에 비슷한 얘기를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폭력을 쓰는 아버지가 있어요. 집안에서 막 술 먹고 술주정하고 폭언을 하고 폭력을 쓰는 정말 거의 뭐 말도 안 되는 자격도 없는 그런 아버지가 있다 칩시다. 그 자식이 그걸 보면서 나는 절대 아버지처럼 살지 않을 거야 얘기를 하겠죠. 근데 뭐 물론 다는 아닙니다. 많은 경우가 그런 아버지를 보고 계속 계속 자랐는 그 아들이 나중에는 그 아버지와 비슷한 짓을 한다는 거죠. 왜냐하면 어릴 때부터 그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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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향을 받게 되면 무의식에 자리를 잡게 됩니다. 우리가 의식적으로 난 아버지를 닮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이 무의식에 꽉 자리 잡고 있는 그 폭력을 쓰는 아버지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그게 푹푹 튀어나오는 거죠. 잠재의식, 무의식. 이 잠재의식, 무의식은 우리 뇌의 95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5%가 고작, 5%가 의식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거죠. 그 95%를 꽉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닮아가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생긴다는 거죠. 그래서 미운 사람을 마음에 두게 되면 그 미운 사람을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조금씩 조금씩 자신도 모르게 닮아갈 수 있다는 거죠. 이거 완전히 청천벽력 같은 얘기 아닙니까? 미워하는 사람을 우리가 미워하는 것도 속이 탄데 그 사람을 닮아간다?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. 그런데 우리가 미운 사람을 마음에 계속 두고 있으면 그 미운 사람이 우리 마음속에 자리를 턱 잡게 되고 우리 잠재의식, 무의식에 계속 자리를 잡게 되면 우리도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닮아간다는 너무나도 너무나도 무서운 그 사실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미워하는 사람을 우리 마음에서 빨리 빼내야 되고 버려버려야 됩니다. 두 번째, 격이 떨어진다. 왜 격이 떨어지냐면요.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이 마음속에 탁 자리 잡고 있어요. 근데 미운 사람이 생각날 때 빨리 꼬리를 딱딱딱 끊어서 다른 생각을 하거나 다른 행동을 해야 되는데 그 미운 사람이 생각났을 때 그 생각에 빠지잖아요. 그러면서 얘기를 딱 하잖아요. 미운 사람을 생각하면서 얘기를 딱 하면 좋은 말, 고운 말이 나오겠습니까? 욕부터 나오고 부정적인 얘기만 나오고 다른 사람이 듣기에 거북한 얘기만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그거는 너무나도 당연합니다. 그 미워하는 사람을 생각 딱 했을 때 우리가 입 밖에 나오는 말은 부정적이고 욕지거리하고 거북한 얘기, 남들이 들었을 때 거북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왜냐? 그 미워하는 사람이 우리 뇌를 작용해서 부정적이고 괘씸하고 분하고 복수하고 싶고 뭐 이런 어떤 처절한 단어들만 떠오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말을 하고 그런 표정을 짓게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아휴, 그렇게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서 너무 안 됐겠다 이렇게 얘기할 것 같습니까? 아, 얘는 격이 떨어지는구나. 이 미워하는 사람이 미운 짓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미워하는데 우리가 계속 마음에 두게 되면 우리 격을 떨어뜨리는 아주 황당한 일이 벌어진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 미운 사람, 우리 마음에서 이 미운 인간들을 마음에 없애야 되는 또 중요한 이유가 바로 우리 격을 떨어뜨리는 그런 짓을 한다는 거죠. 그다음 세 번째는 미래지향적이지 못합니다. 미워하는 사람을 탁 생각했을 때 우리가 생각나는 것은 파괴적인 그런 행동들, 그런 생각들이 나지 미래지향적인 생산적인 그런 생각들을 할 수 없다는 거죠. 파괴적이고. 그렇다 보니까 미래지향적이지 못해요. 과거에 발목을 잡혀서 과거에서 허우적거리기 때문에 미래지향적이지 못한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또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미워하는 사람을 계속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발전적인 미래를 계속 갉아먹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죠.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, 미운 사람을 마음에 계속 두게 되면요, 건강에 안 좋습니다. 우리가 이 미운 사람을 생각했을 때 환하게 웃습니까? 인상 쓰고 혈압이 올라가고, 호르몬이 막 계속 계속 변하면서 더 화가 치솟게 되지 않나요? 혈압이 오르고 눈이 침침하고 가슴이 콩당콩당 뛰고, 그게 몸에 좋겠습니까? 몸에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미운 짓을 했는 이 인간이 미운 짓 했는 그것도 분하고 억울한데 그 미운 사람을 우리 마음속에 두게 되면 너무나도 안 좋은 일들이 생긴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미운 사람을 우리 마음에서 싹둑싹둑 잘라내고 없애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. 그 네 가지 이유가 미운 사람을 우리 마음속에 계속 두게 되면 그 사람을 닮아가는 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우리 격을 떨어뜨리는 것이 두 번째고, 세 번째는 미래지향적이지 못하고, 네 번째는 우리 건강이 안 좋다. 이런 안타까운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미운 사람이 마음속에서 스물스물 올라올 때, 아, 내가 이 미운 인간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내가 그걸 닮아가고 격이 떨어지고 미래지향적이지 못하고 건강이 좋지 않다. 그렇기 때문에 빨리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른 쪽으로 생각을 틀어야 된다는 거죠. 그것을 자꾸 연습을 하잖아요. 그러면 이 생각이 스물스물 올라올 때 피할 수가 있습니다. 피할 수가 있고 그런 생각을 스탑시킬 수 있는 힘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게 되면서 마음속에서 이 미운 인간을 조금씩 조금씩 빼낼 수 있다는 거죠. 살기 힘든가 보네. 그래, 그렇게 살아라 하고 날려버려야 됩니다. 자꾸 마음에서 날려버리고 없애려고 노력해야 되지, 그걸 계속 가지고 있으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네 가지의 엄청난 손해를 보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미운 사람 마음에서 없애려고 노력하고 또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. 우리의 이 귀한 마음 속에 미운 사람이 자리를 떡 차지하게 만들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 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오늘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